자, 여러분들이 많이 못 푼 문제 중에 이제 하나를, 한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이 문제를 갖다가 잘 못 푸네요. 자, 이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내가 한 방에 답을 찾겠다, 요런 생각이 좀 여러분들 있는 것 같습니다. 확대 좀 해볼까? 자, 확대 조금 해서 볼게요. 자, 이 문제를 갖다가 많이 못 푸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응답률 보니까 다른 것보다 현격하게 못했어요. 뭐 한 절반 정도? 뭐 이 정도인데, 자, 왜 안 되냐 그러면 아까도 말했지만 한 방에 우리가 적분하는 방법 여러 가지 배웠잖아. 치환적분도 배웠고 부분적분도 배웠고 여러 가지 배웠죠. 그쵸? 근데 이게 한 방에 될 거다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돌고 돌아서 여러 번에 되는 경우들이 제법 있는데 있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우리가 할 것이 해야 될 것이 루트 x를 t로 두겠다. 이게 기본적으로 다 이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루트 x를 t로 두면 적분구간이 integral, 자, x가 영이면 t는 영이고 x가 사면 t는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양변 제곱하면 x는 t제곱이 돼서 dx는 이티 디티가 됩니다. dx는 이티 디티가 되죠. 그럼 여기 해보겠습니다. 이 돼 있고 루트 x를 t로 하고 됐죠? 루트 x t로 하고 그 다음에 dx가 뭐 된다? 이티 디티가 된다. 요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요렇게 바뀌고 나면 이 녀석이 이제 다시 소위 말하는 무슨 형태가 되냐 그러면 부분적분법의 형태가 되겠죠. 부분적분법. 왜? 지수함수랑 다항함수랑 곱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u''을 갖다가 이의 t제곱, v를 갖다가 이티라 두면 u는 이티, 그 다음에 v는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이 이제 부분적분법에 의해서 이렇게 한번 이 t에 이의 t에 영, 이 빼기 이렇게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이, 이의 t dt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 그래서 이 적분이라는 것은요, 한 방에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보다는 몇 번 하다 보면 되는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딱 우리가 정해진 형태의 것만 구형 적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처음 보는 게 나오면 적분 못하는 게 당연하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그것을 벗어나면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뭐 외국 같은 데서는 적분표, 적분 테이블을 해가지고 적분표가 있어요. 그 표에 있는 것 이외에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이 뭐냐 그러면 그 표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를 바꾸는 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그 표를 갖다가 조금 좀 머릿속에 정리한다, 암기한다 이런 느낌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 공부 좀 해주시지 않으면 적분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게 뭐가 안 되냐면 이 문제를 또 많이 못 푼 것 같아요. 육 번 문제를 많이 못 푼 것 같아요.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도 이제 솔직히 말하면 육 번 문제는 정말 전형적인 수능 문제입니다. 뭐 수학적으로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 잘 모르겠고 그냥 수능 문제라 보시면 돼요. 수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데, 자, 이게 어려운 이유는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다. 이 말이 뭐냐라는 이 말을 잘 보시면요. 삼 빼기 x, x가 삼이 있잖아요. 그렇죠? 삼에다가 삼 빼기 x, x, 삼 더하기 x 이 말이죠. 그렇지? 그래서 삼에서 x만큼 같은 거리에 떨어진 것은 함수 값이 똑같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x축이 여기 삼이 있으면 삼에서 같은 만큼 떨어져 있으면 거기에 대응되는 y 값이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래 되려 그러면 바로 뭐냐 그러면 x equal 삼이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딱 접으면 접힌다. 요렇게 여러분들 할 수 있어줘야 돼요. 그 요걸 보고 이게 바로 생각이 나줘야 돼. 만약에 요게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에프 삼 빼기 x는 마이너스가 붙으면은 삼 제로라는 점에서 왜 x, 삼 플러스 x랑 삼 마이너스 x랑 y 값이 마이너스다. 부호가 반대란 말이니까 요렇게 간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점대칭 도형이다. 요렇게 되는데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좀 보여야 돼요. 이게 뭐 우리가 삼 대신에 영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뭐 f 마이너스 x는 에프엑스가 돼서 소위 말하는 우함수 y축에 대한 대칭인 함수 요렇게 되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요렇게 나오면 요거는 직선 x equal 삼에 대하여 대칭인 그런 녀석이에요. 그러면은 봐봐요. 자, x equal 삼이라는 게 있으면 x equal 삼에 대해서 이쪽, 뭐 예를 들어서 이쪽과 이쪽의 모양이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하게 예를 들어 여기 삼이면은 여기가 영부터 육까지 이렇게 하면은 이 넓이랑 이 넓이랑 적분, 적분값이 어떨 수밖에 없습니까? 같을 수밖에 없는, 넓이가 똑같기 때문에 정적분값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이용하는 것이 키워드가 되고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우선은 문제에서 대칭이다 하는 거 알고 있고요. 영에서 삼까지 이게 팔이다. 영에서 삼까지가 팔이면 당연하게 삼에서 육까지도 팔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영에서 삼까지 적분했는 것은 넓이가 되는 거니까 영에서 삼까지 적분했는 거랑 그래서 적분했는 거랑 뭐 똑같다 생각하시면, 물론 뭐 이게 음수가 될 수 있겠지만 다 무시하고 어쨌든 요거 적분했는 게 팔이면 요거 적분했는 것도 팔이다. 이렇게 우리가 러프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걸 어떻게 하느냐. 두 개로 뗍니다. 영에서 삼, 영에서 삼까지 에프이엑스 디엑스 그 다음에 영에서 삼까지 f의 육 빼기 x dx. 두 개 떼면 돼요. 떼면 치환적분 하시면 돼요. 에프이엑스 이런 건 손 못해. 에프이엑스 이게 제일 하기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엑스를 갖다가 t로 두라 이 말이에요. t로 두면 이디엑스는 dt가 돼서 dx는 이분의 일 dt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integral x가 영이면은 t도 영, x가 삼이면은 t는 육, 그죠? 그 다음에 ft 되고 이분의 일 dt 요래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럼 결국은 이분의 일 나오니까 영에서 육까지, 영에서 육까지 적분하면 얼마나 그랬어요? 팔이죠. 팔의 절반이니까 얼마가 된다? 아니, sorry. 영에서 육까지 하면 얼마입니까? 십육이죠. 십육. 십육의 절반이니까 얼마 된다? 팔. 그래서 요거는 팔이래, 요만큼은. 뒤에 것도 마찬가지. 뒤에 것도 육 빼기 x를 t라고 두면 마이너스 dx는 dt가 되죠. dt. 그 다음에 영에서 그러면은 sorry, x에 영 넣으면은 y가 얼마입니까? 육. 삼 넣으면 얼마예요? 삼까지 ft 마이너스 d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꿔주고 요거를 삼, 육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삼에서 육까지 적분하니까 얼마나 하는 걸 알 수 있다? 팔이라는 걸 알 수 있다. 뭐 그 정도. 그래서 요거 수능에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실질적으로 칠 번이 더 중요하긴 합니다. 칠 번도 수능에 나오는 모양인데 뭘 아셔야 되느냐? 요거는 다 필요 없고 요것만 아시면 돼요. 요게 x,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다라는 것이 보일 수 있으면 되겠어요. 곱하기 미분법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많이 틀렸던 게 요게 사 번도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이게 왜 많이 틀리냐 그러면 생각보다요 어려운 게 뭐냐 그러면 분수함수 적분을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들 분수함수 적분이 잘 안 돼요. 생각보다 분수함수 시험 내면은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분수함수 많이 하시는데, 자, 일단은 뭘 해야 무슨 적분법을 쓸, 써야 되겠습니까? 뭘 써야 될 것 같아요? 치환적분법을 쓴다 하는 건 알겠죠? 근데 사인을 치환하면 될 일이 아닙니다. 왜? 사인, 사인 x를 치환하면은 사인 x를 t로 치환하면은 코사인 x dx가 dt가 나와주기 때문에 코사인은 아니 코사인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사인을 치환할 게 아니고 코사인을 치환하면 돼. 코사인. 코사인 치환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코사인 x를 치환하면 좋죠. 치환하면 왜? 마이너스 사인 x 나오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요령이에요. 어떤 요령이 있냐 그러면 치환을 할 때요. 치환할 때 상수는 같이 치환해 주세요. 왜? 미분했을 때 상수는 영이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는 것보다는 코사인 x 더하기 이를 t로 치환하는 것이 계산상 편리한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요령이기 때문에 그 정도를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계속하는 말이지만 적분은 계속 풀어보셔야 됩니다. 하나 하나 하나가 그냥 유형이라 보시면 돼요.
내가 보지 않은 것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면 적분은 풀 수 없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딱 봤을 때 내가 봐, 봤었고 이것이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게 보일 때까지 다양한 유형을 좀 풀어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적분이 어렵진 않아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시험 기간까지 뭐 생각보다 많이 안 남았다, 그렇죠? 그래서 그동안 조금 여러분들이 그 많은 적분 문제를 단순하게 구모사 형식으로 해서 한 진짜 한 오십 문제 정도는 적분 계산 연습을 하셔야 해보셔야 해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고생했습니다.